아! 아, 드디어 떴다! 드디어 떴다! 음림! 캐릭터 이벤트 튜닝. 와, 진짜, 어? 얼마나 좀 후달렸으면은, 어? <laughs> 어, 픽업 기간을 일주일이나 앞당겨. 어? 와, 씨. 아니, 근데 내가 이거 뽑을 돈이 없어요. 어? 뽑을 돈이 없어. 원래 여기 십 일날 출시였잖아요. 십 일날 출시여가지고, 아, 십삼 일날 출시여가지고, 내가 월급날이 십 일이라, 에헤, 십 일날 월급 받고, 어, 달달하게 이제 넉넉하게, 어, 여유롭게 뽑으면 되겠지? 약간 이 생각하고 있었는데, 바로 그냥 일주일 앞당겨가지고, 어, 지금 사 일 동안 지금 통장에 지금 잔고 만 원이 있거든요? 그래서 저 여기 있는 걸로 뽑아야 돼요. 솔직히 얘기하면은 요거는 그냥 포기한다. 이거는 이제 십, 십 일날 뽑고, 어, 우선은 음림 뽑는 거에 이제 막, <laughs> 이제, 어? 운을 맡겨야 되는데, 이것도 진짜 반천장 픽돌 나오면은 진짜 답도 없거든? 아, 나 너무 무서워. 어? 나 너무 무서워. 들어봅시다. 아, 아, 그래, 십이 연차, 십이 연차 우선. 어.
유후!
아, 그래, 알토.
우리 고객님, 오늘은 어떤 정보가 필요하실까?
어차피 기대도 안 했어. 어, 사성 캐릭은 뭐가 나오든 내가 기대도 안 했어. 어. 아. 보통 이제 여기서 이제 미리 이제 스택 쌓고 음림 들어가는 경우가 있거든요. 근데 저는 그냥, 그냥 바로 음림 들어갈 거예요. 왜냐? 난 당근을, 난 당근을 뽑고 싶거든. 당근이란다. 어? 난 독일을 뽑고 싶거든. 난 그래서 기업에서 스택 안 쌓았어요. 판타지 변주. 아, 제발 안 돼. 아, 조진 것 같은데? 아,
트레이닝이나 건강관리가 필요하다면 언제든지 절 찾아오세요.
아, 연무! 연무. 나 연무 이거 풀돌 되거든요? 어. 연무. 삼십, 삼십 연차. 오십 연차부터 확률 업이니까.
본론만 말하지.
와!
합리적인 요구라면 맡겨봐.
<laughs> 내가 얘기했지? 내가 얘기했지?
처리해주지.
모르테프는, 아니, 사코는 통원뜬 뜬다니까? 그래서 굳이 기업에 막 들어갈 필요가 없어. 어차피 통원뜬이야.
트레이닝이나 건강관리가 필요하다면 언제든지 절 찾아오세요.
연무?
오케이. 사나 육돌? 아, 축하드립니다. 사나 육돌. 근데 육돌 찍으면 좋아. 사나도 뭐냐, 사나도 메-, 메인딜러로 쓸 수 있거든, 충분히. 자, 사십 연차. 아, 기묘한 울림. 와, 공명효율. 이거 나쁘지 않긴 해. 어, 나쁘면 공명효율 나쁘진 않긴 해. 자, 오십 연차. 자, 이때부터 이제 확률 업이에요. 아, 이 다음부터. 오십 연차 끝난 후부터. 야, 근데, 야, 야, 도기가 한 마리도 안 나온다고? 나, 나 도기, 도기 뽑고 싶어가지고 지금.
유후!
아, 개, 진짜.
우리 고객님, 오늘은 어떤 정보가 필요하실까?
꺼져! 어? 도, 도기는 나오지도 않냐? 아, 육십 연차. 제발 도기 나와줘요, 도기. 아! 육십 연차 나왔다! 과연? 자, 우선 이십 연차 아, 아꼈죠? 이십 연차 아꼈죠? 과연? 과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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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과연?
유후!
아, 꺼져!
우리 고객님, 오늘은 어떤 정보가 필요하실까?
이씨! 뭐야, 나와, 이 새끼야. 나와, 나와. 나와, 꺼져, 꺼져, 꺼져. 제발! 오성!
날 보고 그렇게 놀란 거야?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제발 감사합니다. 진짜. 아, 진짜, 아, 누나. 아, 누나 너무 고마워요. 아, 누나. 아, 누나 너무 고마워요. 와, 진짜. 나 누나 안 나왔으면 나 진짜, 나, 나, 나 진짜 보릿고기였다, 진짜. 와, 아, 누나 허벅지에 선 있는 것 봐. 와, 개쩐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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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나. 아, 누나, 정말 고마워요. 아, 아. 야, 육십으로 들어가? 어? 육십으로 들어가? 어? 꽁뚱의 손 들어가? 들어가 버려, 그냥? 어? 들어가 버려? 나올 것 같은데? 어, 나라면 나올, 나올, 나올 것 같은데? 할 수 있다! 나라면! 안 나왔어. 잠깐만! 야, 나 별의 소리 죄다 바꿔먹지 않았나? 아! 맞다, 이거랑 이거랑 제가 다르지? 아!
킹차차! 안 돼! <laughs> 안 돼! 씨, 안 돼! 바꿔먹지 말걸. 아, 바꿔먹지 말걸. 아, 원신이랑 헷갈렸어. 아, 안 돼, 안 돼! 내 꽁트각 시선! 아, 안 돼, 안 돼! 아, 이거를, 아니, 여기에 물렸다고? 세상에. 어이가 없네. 아니, 나 원신이랑 헷갈려가지고, 나 아까 이거 한 번에 다 바꿔 먹어가지고, 아, 야, 씨. 야, 이거 남는 돈으로 이거 뽑을 수 있었잖아. 아, 아. 기다려라. 어, 기다려라. 꼭두각시손. 내가, 어, 내가 월급날 되면은 내가 너 꼭 갖고 온다. 어, 내가 너 꼭 갖고 온다. 딱대 기다려. 어. 아. 음림, 아, 예. 야, 음림 진짜 디자인 개쩔지 않아요? 어. 약간 성숙한 미가 뭐 돋보이는 그런 디자인이에요. 특히나 여기가 이제 꼴림 포인트거든. 어? 여기, 아니, 여기 복근 모델링 보세요. 여기, 어, 배 쪽에 이제 복부 모델링이랑, 어, 여기에 살짝 뛰어나와 있는 이, 어? 이 젖가슴의 모양, 어? 개쩐다, 그냥, 어? 그냥 쿠로게임즈는 이 음림 하나에 모든 걸 건 듯한 그런 디자인이거든. 어? 약간 차갑게 사람을 매도하는 듯한 표정하면서도 의외로 속은 차가운, 아, 차가운 게 아니라 따뜻한. 음. 이게 얽힌별 임무를 하신 분들은 알겠지만은 얘가 겉으로는 약간 사람들 막 쓰레기, 쓰레기같이 보고 약간 매도하는 것처럼 보여도 속은 되게 약간 착한, 어, 정의의 캐릭터거든. 어. 이 괴리감이 정말 잘 표현된 것 같아요. 어? 심지어 얘는 성은이 허벅지에 있습니다. 예, 설지랑 똑같아요. 어, <laughs> 여기에 있음 성은. 아이씨. 이건 뭐야? 어, 이거는 뭐야, 뭐야, 어? 어, 어, 팬티끈이야? 씨. 얘도 약간 독이랑 비슷하게 그냥 걸어다니는 약간 섹스 어필이죠. 가슴 움직임은 막 그렇게 막 돋보이진 않아. 왜냐? 이렇게, 어, 여기가 이제 꽉 붙잡아주고 있기 때문에 그렇게 막 흔들리진 않는데, 어, 그래도 이 정도면은 충분히 만족할 만한 그런 움직임이라 볼 수 있죠. 아, 나는 음림을 뽑은 거에 대해 전혀, 어? 아깝다고 생각하지 않는다. 왜 귀가 엘프귀인지는 모르겠어요. 근데 저는 엘프귀 되게 좋아하거든요. 어, 이 엘프귀가 의외로 약간 또 이 매력 포인트거든. 아, 음림 마음에 든다. 어, 너 내 여자 해라. <laughs>